아, 나도 잠 못 자겠네 이제.
잠 못 잘 것이요. 너무 좋아. 집에 있는 거보다 훨씬 커서 좋다. 집에 있는 거 센치 내가 재보니까 아무리 커도 십이 센티미터더라. 근데 얘는 보니까 팔십 센티미터가 넘어. 그래서 좋은 것 같아. 아이고, 세상에 어쩜 이렇게 아름답게 생겼을까. 스스로 포경수술까지 다 해버렸네. 씨. 아저씨,
아저씨.
아저씨, 몸가락 괜찮지요? 아이고, 아저씨는 요만해요? 이거보다 작아요?
그만하면 어떻게 산대?
그만하면 어떡해.
그, 그러니까 그만하면 어떻게 산대?
못 살아요? 우리 경비 아저씨는 요만해요? 어떤 사람은 세상에 어깨에다 얹어놓고서 샤워한다던데. 세상에. 어휴, 노래 한 곡 해주고 가야 되겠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보고 싶은 친구 정자 미자 순자. 아이 좋아라. 집 나온 아줌매들 검색 많이 해주시고. 여기 가격네?
연고 발라줘요, 연고. 연고.
감사합니다.